성경 좀 뒤편에 있습니다. 스가랴 제10장 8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앗수르에서부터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리니 그들이 거할 곳이 부족하리라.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멘. 오늘 성경, 이 스가랴라는 성경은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매우 낯선 성경입니다. 스가랴. 어떤 사람들은 이 스가랴라는 사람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가질 정도로 우리 기독교인들도 실제로 스가랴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지요. 근데 이 스가랴는 우리가 이 성경을 읽어보면 이 사람이 일단 활동할 연대, 그 시대를 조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가장 큰 것 두 가지는 애굽, 출애굽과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벌, 다시 말하면 그들의 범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벨론에 포로되어 갔죠. 그리고 포로되어 갔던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이스라엘 다시 자기들의 고향으로 돌아온 구원의 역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스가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왔지만 여전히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겹고 또 여러 가지 난관과 어려움 속에 처했던 그런 시대가 바로 이 스가랴 시대입니다. 그래서 학개, 스가랴와 말라기 같은 것은 그런 시대를 말하죠. 특별히 그 당시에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한참 하는데 옆에 사람들이 방해하고 결국에서 바벨론이 그것을 금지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제 학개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시작한 이런 시기가 바로 오늘 이 성경 얘기입니다.
거기 보면 스가랴는 보면 1장부터 8장까지는 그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환상과 예언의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9장부터 14장까지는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의 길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특별히 많은 환상들이 있고 비유적 표현들이 있죠. 오늘 이 성경은 바로 둘째 부분, 즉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즉 단지 유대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걸 넘어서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 땅에 이루어질 새로운 세상에 대한 얘기가 바로 스가랴의 후반부 9장부터 14장까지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그 가운데 다시 말하면 지금 성전을 건축하고 하고 힘쓰지만 여전히 힘겨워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예언자 스가랴가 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8절이 중심입니다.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하나님이 이제 여기 돌아온 하나님의 사람들을 뿐 아니라 이제 앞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 세상에 이루어질 것인데, 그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들을 부르시는 방식을 8절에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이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아주 특별한 제목을 잡았습니다. 휘파람을 부시는 하나님. 제가 이 제목을 잡고 나서도 야, 이게 제목치고는 좀 멋있다는 생각을 가졌는데요. 왜냐하면 이런 아주 재밌는 제목은 찾기가 참 힘듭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참 맞는 제목 같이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시는데 그 부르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마치 휘파람을 부시는 분으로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휘파람을 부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면서 그 구원의 하나님이 휘파람을 부신다는 거죠. 사실 제가 이 휘파람을 좀 불 수 있으면 한번 이 시간 한번 불고 싶은데 실제로 제가 그런 걸 전혀 못하기 때문에 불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 유튜브나 이런 걸 들어가 보면 이 휘파람을 잘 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휘파람은 보통 그 손가락을 이제 입술에 넣어서 부르는데 굉장히 잘 부는 사람은 엄청 소리도 크고 또 우렁차고 그렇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휘파람을 잘 부는 사람들을 혹시 보셨을 텐데 그런 걸 아마 보면서 감탄했을 것입니다.
휘파람은 양떼나 혹은 가축이 이제 모든 목자가 그 양떼와 가축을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이끌기 위해서 휘파람을 붑니다. 또는 양떼나 혹은 가축들이 같이 있다가 먼 곳으로 길을 잃거나 혹은 또 다른 데에 가서 잘 보이지 않을 때 휘파람을 붑니다. 아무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휘파람을 부는 목자를 한번 생각해 보면 그렇죠. 미리 이런 그 양떼와 소떼 같은 것이 위험한 지역에 갈 때 또 역시 휘파람을 붑니다. 오늘 예언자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은 우리를 휘파람을 불어 우리를 모아 오늘 성경에 보면 구속하고 구원하여 그들을 번성하게 할 것이다. 앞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휘파람을 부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당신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우리를 부르시는데 특별히 휘파람을 불어 우리를 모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5장 26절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또 그가 기치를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제가 괄호 안에 휘파람을 불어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그 중에 곤핍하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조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매끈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기 제가 26절에 괄호 안에 휘파람을 불어라는 말을 쓰는 것은 오늘 있는 지금 우리가 있는 이 단어와 휘파람을 분다는 번역이 똑같은 말입니다. 그 히브리 단어. 그래서 제가 그 안에다가 불러라는 말을 휘파람을 불어 땅끝에서 자기에게 올라오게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여기 예언자 이사야의 얘기에도 당신의 깃발을 세우시고 그리고 먼 나라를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올라오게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 휘파람 소리를 듣는 것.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서 누려야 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들어야 할. 그죠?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의 휘파람 소리가 들리는가? 하나님은 우리를 여기 이스라엘 백성처럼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모든 것이 힘겹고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방해받고 지치고 힘든 이들에게 내가 지금 여러분들을 단지 이 성전을 세울 뿐 아니라 앞으로 먼 나라를 불러 휘파람을 불어 땅끝에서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여 그들과 함께 너희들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을 섬기게 할 그 일을 주님은 그들에게 약속하십니다. 휘파람을 부시는 하나님을 상상해 보는 것, 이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언제나 한번 기억해야 할 사실입니다. 우리의 여러 상상이 있겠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휘파람을 불어 당신의 백성으로 부르시는 것, 우리가 이런 길을 갈 때 혹은 저런 문제를 만날 때 저런 문제와 씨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다가오신 분이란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면 9절에 보면 내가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 것이다. 하나님의 휘파람 소리가 먼 곳에서 그들을 부른다는 거죠. 10절을 보십시오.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앗수르에서부터 모으며. 여기 애굽 땅과 앗수르는 먼 곳입니다. 단지 애굽과 앗수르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압제를 받았던 땅을 넘어서서 아마 지금 이 시대는 이 스가랴가 살았던 시대는 그 이후의 시대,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애굽, 아마 그 당시 프톨레미 제국의 땅에서 살고 그 다음에 앗수르, 셀루쿠스란 이 제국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휘파람 소리가 얼마나 크고 웅장했던지 저 먼 곳에 있는 애굽과 앗수르에 있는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돌아온다는 말씀입니다. 멀리 있는 사람에게는 안 들리고 안 보이고 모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고 하나님은 그들을 듣게 하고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당신의 구원의 얘기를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휘파람 소리는 속속들이 그들을 찾아 그들이 하나님의 목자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일입니다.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아가서 2장 14절이 생각나서 한번 소개합니다. 아가서 2장 14절에 이렇게 되었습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이 남자와 여자의 서로 사랑의 노래가 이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상대방의 한 사람을 지금 부르는데 이 사람은 지금 어떻게 어느 곳에 있냐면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장에 보면 봄이 오고 모든 대지에 꽃이 피고 또 새가 노래하고 있는 이런 아름다운 시대인데 아마 이 비둘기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그곳에 은밀하게 숨어 여전히 그곳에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는 말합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얼굴을, 내 소리를 듣게 하라. 하나님은 특별히 이 은밀한 곳, 바위 틈 낭떠러지 그곳에서 숨어 있는 그들에게도 당신의 휘파람 소리로 그들을 부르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11절에 보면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날 때 하나님이 그 바다 물결을 쳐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든든히 그 길을 가게 하셨다고 말씀하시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는 휘파람 소리를 통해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어떻게 보면 그 소리를 아직 듣지 못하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소리를 들려주시고 주의 백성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오늘 설날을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보내고 또 새로운 한 해를 또 앞으로 우리의 남은 생애를 살아갑니다. 저는 이 날을 맞이하면서 여기 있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 휘파람 소리를 듣는 귀가 열리기를 빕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래서 때로는 숨어있는 우리, 은밀한 곳에 있는 우리, 고난 속에 있는 우리, 때로는 우리의 길을 알지 못해서 살아가는 우리, 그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은총이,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모든 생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 휘파람 소리를 듣는 이 상상, 이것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장 7절에 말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우리의 귀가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 음성을 듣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고, 특별히 저는 성탄, 이 설날을 맞이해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휘파람 소리를 들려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보면 하나님은 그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양이 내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뭘까? 아마 저는 이것이 양이 많은 목자들 가운데 이 목자, 자기의 목자의 휘파람 소리를 듣는 것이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 음성, 우리를 향하여 소리 내시는 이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일, 이것이 우리에게 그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필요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장 해야 할 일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많은 소리를 듣고 살아갑니다. 사실 우리가 듣는 소리들은 너무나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소리 저런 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것이 굉장하고 좋은 것이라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을 엽니다. 근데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들어야 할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이 휘파람 소리를 통해 우리의 귀가 열리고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또 한 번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휘파람 소리란 건 우리를 단지 부르는 걸 넘어서서 또 한편 하나님의 즐거움, 하나님의 흥겨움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죠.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유튜브에 한번 딱 보니까요, 휘파람 경연대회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 경연대회 아주 그 1등한 사람이 제가 볼 때 거기 보니까 한 흑인이 있는데, 이분이 그 휘파람을 부는데, 야, 어떻게 저렇게 이 목소리, 아무것도 없는데 저렇게 다양한 노래를 막 불러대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휘파람을 분다는 것은 저는 이 성경을 이렇게 조금 상상해 보면 있습니다. 단지 우리를 부르시는 힘있는 음성일 뿐 아니라 하나님 당신 자신의 즐거움, 흥겨움도 들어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 휘파람 소리에는 우리를 향한 기쁨과 즐거움, 우리가 그 휘파람 소리를 듣고 당신께 나오고 당신의 백성으로 살고 당신의 사람으로 이 땅을 신실하게 진실하게 살아가도록 하는 그 길을 찾을 때 주님이 그것을 상상하며 기뻐하는 그 모습, 저는 이 성경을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스바냐 3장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는 것은 단지 우리를 교회에 가두어 두려는 것이나 우리를 율법에 얽어매려는 것이나 우리를 어떻게 어떤 것으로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고 싶은 거죠. 저는 이런 하나님의 자유와 평화와 기쁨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부름에 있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휘파람을 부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물론 우리는, 아니 저 자신도 한 번도 이런 휘파람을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걸 직접 들어본 적은 없을 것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도 실제로 이런 음성을 들어보지는 못했을 것이요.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 우리가 우리의 귀를 열고 하나님을 향해 다가가면 우리는 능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들려주시는 휘파람 소리, 하나님의 즐거움에 가득한, 그래서 우리로 이것이 바른 길이며 이것이 참된 길이며 이것이 하나님 백성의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저는 능히 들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감히 저도 그런 음성을 들었던 기쁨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우리를 불러 깨우시는 하나님, 이 길과 저 길을 통해 우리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게 하시는 것이, 그리고 우리를 보시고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누려야 할 것입니다.
설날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의미를 주는 날이지만 우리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생각하게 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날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 휘파람 소리를 듣고 주의 백성으로, 주님의 사람으로 우리 자신을 한번 세워보는 그런 날이기도 하죠. 시편 19편 1절을 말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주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자연을 통해서 이 땅에 말씀하시지만, 나타내시고 들려주시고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소리도 없고 언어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인은 말합니다. 4절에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들리지 않지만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소리를 듣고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귀한 일. 이 세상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복된 길은 우리를 구원의 길로 부르시고 그 길로 살게 하시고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굳건하게 가라고 우리를 부르는 주님의 휘파람 소리를 듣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보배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한 번씩 소개한 이현주 목사님의 글 하나 소개해야죠. 요 시는 이제 한 부분입니다. 그 시 전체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앞에 내렸습니다. 산에서 혹은 거친 들에서 당신은 우리보다 먼저 나그네 되어 우리가 길을 떠났을 때 말없이 동행해 주었습니다. 간음한 여인 앞에서 당신은 우리보다 먼저 침묵이 되어 우리가 말을 잃었을 때 긴 휘파람을 불어주었습니다. 해골상 꼭대기에서 당신은 우리보다 먼저 절망이 되어 우리가 꿈을 잃고 무너졌을 때 넉넉하게 받아 안아주었습니다. 잠시 빌린 부자의 무덤에서 당신은 우리보다 먼저 죽음이 되어 우리가 마지막 숨을 거두었을 때 두 눈을 고이 감겨주었습니다. 그날 새벽 눈부신 동산에서 당신은 마침내 우리보다 먼저 일어나 우리가 아직 어둠 속에 누워있을 때 잠든 태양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참 좋은 시인데 그 중에 이 한 부. 간음한 여인 앞에서 당신은 우리보다 먼저 침묵이 되어 우리가 말을 잃었을 때 긴 휘파람을 불어주었습니다. 이건 나중에 제가 뭐 시를 설명할 마음은 없습니다. 근데 참 멋이 있죠.
우리가 간음한 여인 앞에서 우리도 그 일, 그 죄, 그리고 그 절망 속에 우리도 어찌할지 몰라 침묵이 되었을 때, 우리가 말을 잃었을 때 긴 휘파람을 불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휘파람, 그리고 우리의 살아가는 삶에 우리로 이런 길 저런 길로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의 보이지 않는 이 소리. 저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리고 이 행복은 주님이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행복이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죠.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휘파람 소리를 우리의 평생에 듣고 그 속에서 주의 백성의 길을 잘 그리고 신실하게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평안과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생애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 부름의 소리를 늘 듣고 우리의 길을 잘 걸어가도록 인도하시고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잊지 말아야 할 이 소리를 들으면서 주님과 함께 우리의 생애를 신실하게 넉넉하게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로 삼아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